베스트 멤버다.
아, 니가 지금 남은 얘기하는 거야?
예. 안 돼간다. 이.
아, 킥, 킥, 킥. 짤. 1대4 플레이. 우리 다 들어가노?
다들
민수는 진짜 들어갔대. 네.
진짜 다 안 된다. 안 돼. 와! 와! 좋았는데.
지금 슈팅 머신 아직 안 켜졌는데.
아, 빨리 따라 붙어야 되는데.
머신 가동까지 되면 이제
못 따라 붙는다 그러면 이제.
머신.
나이스 패스. 아. 나이스 리.
남은 시간 9초.
아, good defense.
설마!
길었다. 아이고. 나이스 커트.
패스다! 와.
씨, 아니.
하나는 두 개 넣고 이러네. 계속 더블 스코어로 있는데.
아, 쉽지 않네.
Wow! Tough shot. 아우! 조심, 조심, 조심.
아따.
김명철이가
아, 근데 영도 형님이 웬만하면 진짜 다 넣으시다. 거의 뭐 밀고 들어가, 어?
땡이에요?
응. 거의 골밑 들어오면은 다 들어가니까. 되게 안정적으로 넣으신다. <laughs>
유대인 좀 딱 붙어야 돼.
그러니까. 따라가고 있어, 따라가고 있어. 놓치지 말고 다 넣으면 돼. 다 넣으면 따라갈 수 있어. 고!
허약해 보이는데.
<laughs> 나이스 리! 자, 성공시키고. 좋다.
다 따라왔어, 다 따라왔어.
좀만 더 따라가자. 좀만 더 따라가자. 아, 이래 또 힘 풀리게 하네 또. 3. Nice cut.
다시 쓰리 해야지.
파울. 와, 이거 보고 손바닥 친 것 같은데. 보고 손 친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손바닥 맞았어.
뭐, 좀 나왔어. 뭐야, 지금.
와.
더블 쐈어.
오늘 약간
아, 까비.
저걸 밀고 있는 것 같은데. 야, 근데 저렇게 하니까 진짜 슛 쏘는 것 같다가도 안 쏘니까 헷갈리겠다. <laughs> 좋다! 따라가는 기야, 따라가기에. 천천히, 천천히.
재밌는 경기를 위해서.
자, 하나씩, 하나씩.
나이스 패스.
아하. 아, 쏘면 되는데. 쏴보지. 2점 짧다. 안 돼. 오.
와우.
택배 패스.
아!
그걸 만들
택배를 안 받아, 택배를 안 받아.
택배 거부. <laughs> 배송 거부. <laughs> 아, 쏴. <laughs> 안 들어간다, 안 들어가.
셀틱스 유기적인.
와우.
밟는 거 보고 안 밟았다는 것 같은데 방금. 안 밟았어, 안 밟았어.
와. <laughs>
아, 확실히 안 밟았어 이거는.
아. <laughs> 아까.